아니 경찰차 왜 쫓아와? 아니 저 경찰 뭐냐고! 나 안돼! 200개 들고 있단 말이야. 아, 야야야야야야. 오, 잠깐만. 많이 걸렸다. 여기까지 오는데. 가자. 됐다. 마약상인. 오케이. 야, 마약상인 됐는데?
되셨습니까, 형님?
됐어.
예, 나오십시오. 이제 재료를 사러 가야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상인이 해야 되는 게 재료를 사서 약을 만들고 고객한테 전달해 주는 거. 그러려면 엄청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진짜 많이 만들자. 그냥 막 우리 가자.
일단 한 20개, 한 15개, 20개 정도씩만 사시면 됩니다. 3개 정도.
벤조일을?
3개 다요. 벤조일 씨앗 하네스.
됐어.
사십시오. 이제 만드는 공장으로 가야 됩니다.
알겠어. 우리는 지금 창업주야. 지금 이게 정부가 불안할 때 알지? 야, 이거 공장이야?
네. 여기 컴퓨터 앞에 서시면 만들 수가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야, 근데 이거 하다가 경찰한테 걸리면 어떻게 돼?
원래 다른 서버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만들다가 경찰 들어오면 돈이랑 인벤토리 싹 다 털리고 감옥 가요.
결국에는 경찰 수가 적으면은 뚫릴 수밖에 없겠네.
네네, 맞아요. 그래서 비리 경찰이 많이 생기죠. 경찰 수가 적으면.
아, 야, 근데 상들도 무장하고 다녀야겠다.
네, 무장하고 다녀요.
아, 그리고 경찰 여차하면 죽여야 되니까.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만들고, 그 아까 막 시청 근처에 부자 동네 가면은 사람들이 배달지 거기 있거든요. 거기 가서 이거 미션 뜬 데 가서 갖다 주면 돈.
조직이 다른 상들끼리 붙으면은 그 저기 줄 서서 만들고 빠지고 이러냐?
권력이 좀 힘이 좀 센 애들 같은 애들이 오면 걔네들이 먼저 하긴 해요.
아, 진짜?
네.
힘이 세다는 거 뭐 무장 상태를 얘기하는 거냐?
거기서 네네.
아.
이제 원래 다른 서버 같은 경우에는 AK 하나에 1억이거든요.
어.
그래서 AK 있냐 없냐
<laughs> 오.
이런 걸로 거의 권력 가늠하죠.
오. 그렇구만. 야, 이거 뒷골목 세계가 엄청나구만. 하여튼가 돈 있는 들이 그래. 이거 봐봐. 부자 동네네. 아이고, 사장님 가져왔습니다. 뭐 어떤 걸로 드릴까요? 야, 얼마 번 거야? 얼마 못 벌었는데?
어, 뭐야? 이거 돈 형님 얼마 받으셨어요?
나 1,400원, 3,500원, 4,200원. 야, 돈이 안 되는데?
저 이 정도인 줄 몰랐는데. 저 원래 하던
야, 그럼 다음 거 가보자. 다음 거. 야, 야, 하나가 700원이면 씨발 내가 왜 만드냐 이거를. 아, 그래. 그러니까 다른 직업하고 있었으면 지금 월급이 얼마야. 여기다 팔면은 2,100원, 4,000원, 3,000원 받아요. 이게 <laughs> 지금 택시기사보다도 돈을 못 벌어요. 이거 지금, 이거 뭔가 지금 게임팩이 잘못된 것 같은데? 아, 못하겠어. 마이쭈보다도 싸, 마이쭈보다도. 나라에서. 아, 직업 바꿔야겠다. Ammunition? 야, 총 쓰네. Grenade launcher. 에바야, 이거 너무 싸. Heavy rifle.
네.
개봉원님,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화물 조종사예요.
돈 좀 만지시겠어요? 아니면 뭐 좀 필요한 거 있나?
아니 왜 이렇게 자꾸 아까부터 이렇게 자꾸 나긋나긋하게 나대세요?
<laughs> 아니, AK 한정 사실래요?
<laughs> 아, 총상인이에요?
아니, AK 한정 싸게 드릴게요.
<laughs> 아, 지금은 뭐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요. 예. 그 천양님 그 전투 많이 하고 그런데 가서 파세요.
아.
홍길동들한테 팔면 되겠네.
<laughs> 아, 그럼 뭐, 아, 네, 알겠습니다.
홍길동 개 많던데. 홍길동들 찾아서 파세요.
네.
네네.
네. 나 갱단 만들까, 내가?
아, 직업이 없어. 제 앞으로 쓰세요. 저 숫자 알지? 아까 기억하지? 자기 번호?
여러분들, 그 코이님하고, 그 아마 이제 북쪽 지나볼 거거든? 코이님하고 누구야? 일로 다 와. 그거 이제 그거 준비해야 돼. 대전쟁, 전쟁병기. 헬기하고, 무기 한 보따리 가서 가져와. 일로.
경찰 근처에서 불법 보이면 경고 없이 사살입니다라는.
경찰 앞에서 총 보이면?
불법 보이면
야,
경고 없이 사살이라는데요.
그럼 우리가 민중을 잡아야겠는데? 우리는 좋은 일을 하는 거야. 독재 정권에 맞서는, 알겠지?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죽일 때는 은밀하게 누가 우리 죽이는지 모르게, 알지?
최정권에 막 레지스탕스네요.
아니, 코이님 여기 말고 여기로 가. 일단 집 사야 돼. 이거 안 찍히냐? 방송 보세요, 방송. 여기 갑시다, 여기. 누가 보고형 싸워서 죽였어? 아, 진짜 대박. 보고형 저격당했대. 존나 웃기네. 근데 이거 누가 죽이면은 모르는지 모르잖아.
네, 누가 죽였는지
왜? 안 죽었네? 다행이다.
뒤졌어요.
죽었어?
네.
구급대 부를게.
아, 여기요.
어디서 죽었어? 오, 바로 오네. 와, 일 잘한다, 야.
와! 이 개 잘해.
알려주세요.
와, 이 잘해. 야, 그거 이게 구급대원이.
아이고.
그래서 살아났어?
와, 사장님 덕분에 살았어요.
어.
감사합니다.
어우, 다시 한번 조심히 다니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전벨트 해. 아이고, 호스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보광 뭐야? 방종했네?
보고 형님이 호스팅 해주셨는데?
누구한테 죽더니, 어휴, 수준. 무능한 경찰 수준.
아, 그렇다는 건 이제 경찰이 없다는 건가?
경찰이 이제 머리가 없으니까 이제 우왕좌왕 하겠지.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저희는 지금까지 불법을 한 번도 저지른 적이 없습니다.
저희는 정직한 시민입니다.
근데 진짜로. 딴 데로 가야 돼, 이거 지금 딴 서버로 가야 돼, 이거 지금 패치될 때까지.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진짜. 나 이거 진짜 다시 보기 봐봐. 나 결백해. 다시 보기 봐. 아니, 다시 보기를 봐요, 다시 보기를. 애꿎은데. 아니, 매번 그렇게 그 공권력이 그렇게 그걸 하니까 레지스탕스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냥 뭐 참교육 당하신 거네 뭐. 그리고 보건님 그 경찰관 중에서도 지금 3분 정도 매수돼 있습니다. 예.
경찰이 깨끗하지가 않더라고요.
경찰이 그냥 바로 넘어오더라고. 우리 조직 이렇게 안 물렁해? 아니 이게 우리는 나쁜 짓을 하고 싶은데 나쁜 짓 할 게 없어. 돈 되는 일이 없어가지고 이거.
그니까요.
우리 뭐 할까?
사람들 삥 좀 뜯어야 돼. 일단 직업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돈 수급이 안 돼.
마약 안 돼요.
위장 취업 가자.
월급을 받아야 돼요.
내려! 홍길동 내려!
홍길동 씨 내리세요!
내리라고 했는, 아, 정말 월급 받으러 왔어. 택시기사로 해. 돈 많이 주더라. 아유, 민중의 지팡이에 나타나지도 않네. 한복판에서 총을 쏴대도. 어?
경찰들 어디 갔나 모르겠네.
야, 경찰도 없는데 다 죽이자. 그냥 보이는 거. 야, 근데 경찰서로 쳐들어가자. 그냥 경찰서로. <laughs> 자빠졌고. 경찰서 들어왔는데 경찰이 읍스. 경찰서에 들어왔는데 경찰이 읍스.
<laughs> 경찰서에 왔는데 경찰이 없어. 우와!
뭐야?
뭐야?
어? 뭐야?
와, 안에 있다.
있는데?
와, 은채씨 있어.
은채 있어, 은채. 은채 있어, 은채.
이분들 죽은 건가요?
제가 살려드릴게요.
아니, 구급대원이 아니, 구급대원이 쐈네, 우리?
아, 개 같은데.
야, 구급대원이 쐈어.
아, 근데
아니,
다.
살리면은
아니 저희를 왜 쏘신 겁니까?
뭐야 뭐야? 뭐예요?
아니, 저희는 경찰분 만나러 왔는데 갑자기 총을 쏴 제껴버리시면.
그러니까.
아, 예, 뭐 그런 거는 이제 저 안에서 얘기하시고요. 예, 일어나세요. 예.
아이고, 범죄자 다 되셨네 이거. M4 이런 것도 들고 있으시고 말이야.
다 가져가.
이거 안 되겠구만.
경찰도 불쌍해서 무기 갖다 주러 온 거야.
사장님 내려오십시오.
이 아저씨들 빨리 깜빵에 쳐 넣으라고.
그렇지.
어?
<laughs> 그렇지!
네.
<laughs> 어. 나 어디로 이동됐는데?
아, 감옥 보냈나 보다.
아, 나 50, 다 이제 도망가, 빼! 난 죽어도, 날 갇혀도 되니까.
알겠습니다.
아, 빼.
정리하고 도망가겠습니다.
어, 빼, 빼, 빼. 아, 씨, 독방이네. 됐어. 경찰들한테 프리덤. 오케이, 빠져나가. 우리 근데 경찰들한테 본때 보여줬잖아.
네, 보여줬죠. 이 정도면 이제 열심히 일하겠죠?
아, 근데 재밌다. 일단 우리도 한번 싸움을 시작해보자고, 여기서. 단촐하게. 자, 점점 조직다워진다잉?
음.
야, 근데 이 정도면 뭐, 우리도 금방 성장하겠구만. 다 같이 단합만 하면은. 아, 근데 우리 식이 좀 그렇다, 복장이.
좀.
채팅 채널. 공급책, 아니, 공급 현황. 그 역할 분담의 그 조장들이 여기다가 현황을 보고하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그리고,
오케이.
아이고, 사장님, 배달 왔습니다.
얼마 주세요?
220만원! 11개 220이야!
와.
와.
지금 17개 미션 떴거든요?
아, 진짜로? 이게 진짜 유통, 제조, 그 다음에 유통, 제조, 그 다음에 만드는 것까지 해가지고 이 세 명의 딱 중간 보스 3대장을 뽑아놓고 그 3대장의 밑에를 거느리게 만들어야 이게 조직 체계가 된단 말이야. 제인, 레드, 피카온, 그 다음에 슬로스타까지 타. 여기 가서 그거 채집해와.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줄 테니까 둘이 양분해가지고 차 두 대 끌고 가서 그 다 팔고 와. 근데 다 판 돈 먹지 말고 다 입금해. 알겠지? 응.
자.
오, 짭새, 짭, 찌, 째야 된다, 째야 된다.
짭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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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새!
아, 야, 째껴!
사이렌, 사이렌. 여기 주변에, 아, 네드님 어디 가요?
제껴! 내 손님 어디로 가?
오오오.
안 돼! 그거 어디가 걸린 거야, 어디가?
아야.
여기 채취. 오, 멀어졌다.
이거 차에 한 명만 태우고 보내.
멀어졌다. 아, 잠깐만, 이거 멀어졌는데?
응, 앞으로, 여기 앞에, 앞으로. 다 차 가지고 왔네.
다 흩어졌어요, 근데.
됐어. 응.
많은 척 있고.
경찰 뭐야?
어, 어,
간다.
우리 밴 압수당했어요? 아이고.
일로 와봐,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거 신고해서 간 거 같은데?
일단 타, 일단 타, 일단 타, 일단 타. 다 이거 밴 쫓아와, 다 이거. 다 트럭 쫓아, 트럭. 알겠지?
이거 퍼졌죠, 일단.
다 트럭 쫓아와.
어디 따라오는데?
누가 따라와?
뭐가 좀.
경찰차.
아니, 경찰차 왜 쫓아와?
뭐야, 뭐야.
아니, 뭐야? 아니, 저 경찰 뭐냐고! 아니, 야, 아, 제발 퍼져봐, 퍼져봐, 퍼져봐.
아, 야, 우리 쫓아온다! 뭐냐, 나 안 돼, 200개 들고 있단 말이야.
<laughs>
아, 야야야야야야. 오, 잠깐만. 버려야겠다, 버려야겠다. 그냥, 씨.
그, 형 산으로 도망쳐, 산으로.
그 고속도로 따라오면 우리 있거든요? 이 피스톨 들고 대기하고 있을게. 내가 잡힐게.
아니 고속도로는 애들
두목은 살아야지.
어딜 그리 급하게 가십니까?
빨리 와서 위험해. 나 빨리 산으로 째 그냥.
아,
아, 여기 겁나 힘드네.
무슨 일이십니까, 근데? 뭐야? 야, 씨, 야, 나 다 버렸는데?
망했다.
와, 뭐 저런 게 있냐?
다 날렸네.
와, 와, 뭐 야, 뭐 저런 게 있냐?
다 날렸네.
야, 이거 다시 못 줍나?
와가지고 검문도 안 해.
야, 검문도 안 했어.
어째 방금 우리가 만났던 그 경찰인데?
애초에 개보건님이 제일 경찰 잘하는 거였네.
야, 차 망가뜨리고 그냥 갔는데?
그거.